예루살렘의 분위기를 보니까 너무나 흉흉한 거예요. 제자들은요, 제갈 길, 살 길을 찾아서 다 흩어졌어요. 그 중에 엠마오로 도망가는 두 제자가 있어요. 그 가는 여정 속에서 한 분이 동행을 해서 말씀을 걸읍니다. 그랬더니 이 두 제자들은 예루살렘의 상황을 이야기하며, 아니 우리가 믿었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고 기대하던 사람들에게 실망을 안겨주면서 저 골고다 언덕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고. 그때 예수님께서 동행하시면서 실망한 엠마오로 내려가는 그들에게 성경의 말씀을 풀어주셔요. 그 말씀을 풀어줄 때 그들의 가슴이 뜨거웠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믿음의 눈이 열려져서 부활의 주님인 것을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저는 우리 삼산의 성도들이 2021년도 부활절 이 아침 이 시간에 영의 눈이 열린 주의 제자와 같은 믿음의 길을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보고 듣고 함께 있는 자, 보고 듣고 함께 있는 자가 영의 눈이 열려집니다. 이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그들이 영의 눈이 열려졌을까? 첫째는 믿음이 없음을 안타까워했어요. 여러분, 이 두 명의 제자들은요, 예수님께 자신들의 마음을 지금 엠마오로 내려가면서 표현을 합니다. 그 표현을 보니까는 첫째로는 슬픈 마음을 행동으로 표시를 해요. 여러분, 오늘 17절 말씀을 보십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섰더라고 했습니다. 이어서 19절로 20절 말씀에 보면 주님의 억울한 고난을 안타까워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주님의 억울한 고난을 지금 제자들이 너무나 안타까워하는 거예요. 자, 이어서 22절 23절 말씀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없음을 안타까워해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아멘. 자, 구구절절이 오늘 본문에 가서 보면 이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의 마음, 안타까운 마음이 아주 깊숙이 박혀 있어요. 왜 이런 안타까운 마음을 제자들이 표현했을까? 예수님을 사랑하는데 자신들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도망자가 되어지고 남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믿었는데 자신들은 믿지 못하는 연약함 때문에 안타까워했어요. 하나님이 계신 것 같은데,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신 것 같은데 그것이 내 피부에, 내 삶에 지금 묻어나고 있지 않는 거예요. 바로 이런 마음을 우리 주님은 아시고서는 그들의 눈을 열어서 부활의 주님을 보여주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삼산의 성도들이요, 이런 안타까운 마음, 사모하는 마음, 간절한 마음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의 다른 일에는요, 모자란 것을 보면 얼마나 안타까워하는지 몰라요. 아, 조금만 노력했으면은 내가 좋은 직장을 이제 얻을 수 있는데, 내가 조금만 더 했으면은 그 일을 성취했을 텐데 하면서 세상의 것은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밤잠을 자지 못하고요. 일할 맛도 안 난대. 하물며 믿음에 대해서, 주님에 대해서 정말 부족한 것을 안타까워하기커녕 한숨을 쉬면서 어우, 다행이다. 아, 목사님이 나 안 불러서 다행이다. 아유, 그 일에 내가 얼마나 빠진 게 다행인지 안타까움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겠어요? 아니, 주님을 만날 수나 있을까요? 그러니 이 엠마오로 내려가는 오늘 두 명의 제자들이 가진 이런 안타까운 마음을 우리 삼산의 성도들이 오늘 부활절 이 시간 안타까운 마음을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주님을 만나려고 하는 안타까움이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이 없어 안타까워하는 거룩한 시샘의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돼요.
세상 것에 그것을 이루지 못하면, 내가 만나지 못하면, 만지지 못하면 세상의 것은 그렇게 안타까워하며 한숨을 쉬며 잠을 자지 못하며 식음을 전폐하는 일들이 주님을 만나지 못해서 안타까워하는 그 마음이 더 불릴 듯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말씀을 듣고 받는 자가 되어야 영안이 열려져요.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는지, 그리고 능력 많으신 예수님이 왜 그들에게 힘없이 잡혀서 저 골고다에 십자가에 죽으셨는지, 그리고 정말 부활하셨는지 몰라서 안타까워하는 이 두 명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말씀을 풀어서 그들의 가슴을 뜨겁게 해줘요. 아무리 예수님이 설명을 해도 알아듣지 못하면 이 제자들의 눈이 열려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귀를 기울입니다. 그들의 마음에 강물과 같은 성령이 임하십니다. 말씀을 들을 때의 상황을 보니까 눈이 열려져서 주님을 알아본 후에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말씀을 들을 귀가 있어서 진리를 깨달으면 우리 주님이 우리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주님을 만날 수가 있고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성령의 임재를 체험할 수가 있어요. 아무리 말씀을 많이 선포해도요, 그 말씀을 듣는 마음의 밭이 열려지지 아니하면 허망한 거예요. 이런 귀를 가지고는요, 우리 주님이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평생 교회 생활을 하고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주님의 음성을 한 번 듣지도 못하고 성령의 체험도 하지 못하며 주와 동행하는 것조차도 우리는 잊어버리고 살 때가 한두 가지가 아닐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신앙생활하는 일이 피곤하고 힘들고 복잡하고, 주님 만나면 행복합니다. 주님 만나면 시원합니다. 주님 만나면 신앙생활, 교회생활이요, 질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 본문의 두 명의 제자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길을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자유함을 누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주님과 함께 있기를 기뻐하는 자라야 눈이 열려져요. 보세요. 두 명의 제자들이 자신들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신 분이 너무나 고마워요. 말씀을 듣는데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믿음의 눈이 열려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8절, 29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아멘. 자, 그리고 주님이 음식을 함께 이제 잡수시면서 떡을 가지시고 축사하실 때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을 보게 된 거예요. 주님이 풀어주신 말씀을 그가 3년 반 동안 따라다니면서도 그 말씀을 깨닫지 못했는데 그가 동행하면서 예루살렘에 일어난 일들과 성경에서 예언된 일들을 풀어주시니까는 가슴이 뜨거워지고, 야, 이제는 알았다고, 진리의 길을 알았다고 하면서 그분을 붙잡아서 그 주막에 모셔서 그분의 축복의 기도를 받으니 눈이 열려졌어요. 여러분, 자신들에게 말씀을 주신 분이기 때문에 감사하고 그 감사한 마음이 주님을 사랑하게 되고 사랑을 하니까는 가까이 모시고 싶은 그런 열정과 그런 헌신이 그 안에 있었어요. 오늘 부활절 맞이해서 우리는 말씀을 듣고 받는 자가 되셔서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그 사랑으로 주님과 함께 있기를 기뻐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사람이 되면은요, 교회 나오는 일이 즐겁고요, 교회 나와 예배하는 일이 감사하고 기뻐하고요, 한 시간 예배를 할지라도요 너무나 행복한 거예요. 성전을 사랑합니다. 성도를 사랑합니다. 주의 종을 사랑하게 되어졌어요. 두 제자는 처음에는 예수님과 같이 가면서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눈이 닫혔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가볼까요? 15절 16절 말씀을 보십시다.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했다 그랬어요. 자, 그런데 주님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 사모하는 마음, 간절한 마음, 말씀을 듣는 귀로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주시는 주님과 함께 있고 싶어서 식사를 대접하니 눈이 열려지는 역사가 나타났어요. 오늘 부활절을 맞이한 우리 모두에게 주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뜨거워지게 하시고 보고 듣고 함께 있는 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